뭔가 끓어오르지. 당장 메시지 보내. 안 보낼 거야?
아니, 무, 무슨 메시지?
난 너의 비밀을 알고 있다. 그렇게 보내.
아니, 비밀을 알고 있다니.
빨리 보내.
낼게. 보냈어.
읽어봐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유감스럽게도 제가 당신의 비밀을 알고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어때?
뭐 마음에 들어? 어? 너 스스로 막 마음에 들어?
왜?
하, 그딴 정신 상태로 누굴 협박하겠다는 거야? 아니 차 안 고칠 거야?
협박이라니. 고쳐야지. 아니, 그건 그런데 그래서 지금 나보고 범죄를 저지르라는 거야?
<laughs> 이게 왜 범죄야? 네 빨간 버튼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. 알아? 너나 반박해봐. 왜 말을 못해? 난 네가 느끼는 기분 뭔지 알아. 무뎌진 너의 마음, 고개 숙인 너의 태도, 그게 바로 범죄야. 왜 내 말이 틀려? 뛰어봐도 달려봐도 벗어날 수 없는 빨간 버튼 네 운명. 순응하고 그 대신 돌이킬 수 없는 빨간 버튼, 그게 너 왜 나한테 온 거야? 네 마음속 깊이 타오르는 네 감정 강하고도 모른 척 머물러진 네 마음. <laughs> 네 스스로 방치했잖아. 그게 바로 범죄야. 알아? 뛰어봐도 달려봐도 벗어날 수 없는 빨간 버튼 네 운명. 순응하고 개지듯이 돌이킬 수 없는 빨간 버튼, 그게 너. 뛰어보고 달려보면 벗어날 수 있어. 빨간 버튼 네 운명. 변하고 부셔버려 돌이킬 수 있어. 빨간 버튼, 그게 너.